안녕하세요. 오늘은 두산위브앤수자인 부평 더퍼스트 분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청약 일정 알아보겠습니다. 특별공급이 구월 이십구일 월요일자를 시작으로 일반 일 순위가 구월 삼십일, 일반 이 순위는 시월 일일 수요일에 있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시월 십오일 수요일에 있습니다. 청약은 청약홈에서 진행하시면 되는데 시간은 공구 시부터 십칠 시 삼십 분까지 진행이 되겠습니다. 모집 공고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구월 이십일자 금요일자로 청약 자격조건 판단 기준이 되겠습니다. 주택 건설지역인 인천시는 수도권 내 비투기 과열지구 및 비청약 과열지역이며 두산위브앤수자인 부평 더퍼스트는 민간택지에서 공급하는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 민영주택에 해당하겠습니다. 전매 제한은 일 년간 최초 당첨자 발표일로부터 적용이 되겠습니다. 신청 지역 및 대상을 보면 인천, 서울, 경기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인데 이 경쟁이 있으면 인천 거주자가 우선하겠습니다. 재당첨자는 적용받지 않겠으며 기존 주택 당첨 여부 관계없이 본 아파트 청약은 가능하겠습니다. 일반 공급에서 가점제 및 추첨제 비율을 보면 전용면적 팔 호제곱미터 이하에서는 가점제 사십 퍼센트, 추첨제 육십 퍼센트가 진행되며 추첨제 육십 퍼센트 배정 방식을 보면 공급되는 주택수의 칠십오 퍼센트는 무주택세대 구성원에게 배정을 하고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는 무주택세대 구성원과 일 주택을 소유한 세대에 속한 분에게 배정이 되겠습니다. 중도금 대출은 이자 후불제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전체 공급대금의 육십 퍼센트 범위 내에서 융자 알선을 시행할 예정입니다. 인지세납부는 사업주체와 수분양자가 정부 수입인지 형태로 이분의 일씩 균등 분담하시면 되는데 비용을 보면 일억 초과부터 십억 원 이하는 십오만 원의 인지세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각각 칠만 오천 원씩 부담하시면 되겠습니다. 배우자 입주자축 가입 기간에 따라서 점수를 합산할 수 있는데 최대 삼 점까지 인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일 년 미만일 때는 일 점, 일 년 이상 이 년 미만일 때는 이 점, 이 년 이상일 때는 삼 점의 점수를 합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입주자축 점수 만점이 십칠 점이기 때문에 십칠 점을 초과해서 합산할 수는 없습니다. 특별공급은 무주택세대 구성원에게 일 세대 일 주택 기준 공급하는 게 원칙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 세대 이 인 이상 청약하여 당첨될 경우 모두 부적격 처리된다는 거 아시면 되겠습니다. 예외적으로 당첨자 발표일이 동일한 건에 대해서는 부부는 중복 청약도 가능하겠습니다.
특별공급 신청 요건에 관한 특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배우자 혼인 전 이력 배제가 되겠습니다. 특별공급 신청 유형을 보면 신혼부부라든지 생애 최초를 보면 배우자가 혼인 전 당첨된 이력에 따른 청약 제한사항이 있더라도 이를 배제하고 청약 신청이 가능하겠습니다. 생애 최초로 한번 보면 배우자가 혼인 전 주택을 소유한 사실이 있더라도 이를 배제하고 청약 신청이 가능하겠습니다. 혼인 전 처분 완료한 경우에 한해서 되겠습니다. 유의사항은 적용 횟수 제한이 없습니다. 어, 혼인특례 알아보겠습니다. 혼인특례는 신혼부부가 대상이 되는데 청약 신청자가 혼인 전 당첨 이력에 따른 청약 제한사항, 재당첨 제한이라든지 특별공급 횟수 제한이 있더라도 이를 배제하고 청약 신청이 가능하겠습니다. 혼인특례는 본인 기준 일 회에 한해서 적용이 가능하겠습니다. 출산특례 한번 보겠습니다. 출산특례는 신청 유형이 다자녀 가구, 신혼부부, 노후부양자 이 세 가지가 있는데 어, 시행일이 이천십, 아니 이천이십사 년도 유월 십구일 이후에 출생한 자녀가 있는 경우에가 대상이 되겠습니다. 청약 신청자 또는 그 배우자가 과거 특별공급 당첨된 이력이 있더라도, 어, 특별공급 횟수 제한에도 불구하고 청약 신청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경우 특별공급 무주택세대 구성원 또는 무주택세대주 요건에도 불구하고 청약 신청자 또는 배우자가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주택을 소유하고 있더라도 기존 주택 처분 조건으로 청약 신청이 가능하겠습니다. 출산특례는 세대 기준 일 회에 한해서 적용이 가능하겠습니다. 신청 자격 알아보겠습니다. 청약통장은 모두 다 있어야 되겠습니다. 기관 추천, 다자녀, 신혼부부 같은 경우 육 개월 이상이 경과하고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액이 충족하면 되는데 노후부양이라든지 생애 최초 일 순위는 십이 개월 이상이 경과하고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액을 충족해야 되겠습니다. 세대주 요건이 필요한 게 있는데 노후부양 같은 경우는 세대주만이 청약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신혼부부라든지 생애 최초는 소득 또는 자산 기준을 적용을 받겠습니다. 청약 예치금액을 보면 전용면적 팔 호제곱미터 이하에서는 인천 같은 경우 이백오십만 원의 예치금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공급 규모 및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 위치를 보면 인천시 부평구 부개동 십삼 다시 오 번지 일 호이며 규모를 보면 지하 이 층, 지상 최고 이십오 층으로 총 열세 개 동 천이백구십구 세대 중에서 일반 분양이 오백십사 세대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어, 특별 공급이 이백팔십이 세대, 일반 공급이 이백삼십이 세대가 공급이 되겠습니다. 타입별 공급 수량을 보면 사십육 에이 타입이 팔십육 세대, 사십육 비 타입이 열세 세대, 오십구 에이 타입이 백이십일 세대, 오십구 비 타입이 백삼십오 세대, 오십구 씨 타입이 백삼십 세대가 공급되며 칠십사 에이 타입이 열두 세대, 칠십사 비 타입이 아홉 세대, 칠십사 씨 타입이 여덟 세대가 배정이 됐습니다. 단지별로 보면 일 단지가 천백이십육 세대이며 이 단지가 백칠십삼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입주 예정 시기를 보면 이십팔 년도 구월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분양금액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사십육 에이 타입 십 층에서 십육 층은 분양가 사억 육천육백사십, 발코니 확장비 육백구십, 총 분양가 사억 칠천삼백삼십. 사십육 비 타입 십 층에서 십오 층도 사억 칠천삼백삼십에 나왔습니다. 오십구 에이 타입 이십 층 이상은 분양가 육억 삼천육백구십, 발코니 확장비 천삼백팔십, 총 분양가 육억 오천칠십에 나왔습니다. 오십구 비 타입 이십 층 이상은 분양가 육억 이천구백오십, 발코니 확장비 천육백이십, 총 분양가 육억 사천오백칠십에 나왔습니다. 오십구 씨 타입 이십 층 이상은 분양가 육억 사천육백, 발코니 확장비 천오백십만 원, 총 분양가 육억 육천백십만 원. 칠십사 에이 타입 십 층에서 십팔 층은 분양가 칠억 칠천백칠십, 발코니 확장비 천삼백팔십, 총 분양가 칠억 팔천오백오십. 칠십사 비 타입 이십 층 이상은 분양가 칠억 육천삼백삼십, 발코니 확장비 천육백삼십, 총 분양가 칠억 칠천구백육십. 칠십사 씨 타입 십 층에서 십이 층 분양가 칠억 칠천팔백칠십, 발코니 확장비 천사백팔십, 총 분양가 칠억 구천삼백오십에 나왔습니다. 계약 시 오 퍼센트 납부하시고 중도금 육십 퍼센트, 잔금 삼십오 퍼센트로 배정이 돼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 부동산 티비였습니다.